이거 오이?
응. 자, 시준이가 이거 요 안에다가 넣어줘.
알았어.
응. 시준이 먹고 싶은 만큼.
응.
오, 됐다.
잠깐만. 귀엽다.
우리 이것도 넣자.
엄마 귀엽다.
귀여워?
응.
<laughs> 어, 귀여워.
엄마도 귀여워?
자, 이거.
예쁘다.
이거는 펜네야.
텐데?
응, 펜네 파스타야.
텐데 알파?
응. 그리고 이거 푸실리.
알지. 엄마 예쁘다, 텐니.
응, 푸실리 파스타도 더 넣자.
응?
오, 조금 더 하자.
조금?
응, 됐다.
어.
오, 우리 이제 여기다 물 담을 거야.
물?
어, 어때? 예쁘다.
어.
색깔이 알록달록해.
먹을 게 없는데.
응, 물로 삶아서 말랑말랑해지면 먹어야 돼.
좋아.
말랑말랑해지면 먹자.
나중에 와볼게.
응, 물 넣어서 삶자.
엄마 뭐예요?
그래.
엄마도 와. 엄마도 너.
물 넣어줄게.
응? 뭐? 엄마 이거 어때?
응? 물 넣기 전에 우리 이거 넣자.
알았어.
이거는 오일이야, 기름.
오이, 오이,
응, 응, 기름.
지은,
응, 오일. 식용유라는 건데, 어, 포도 기름이야.
토도야? 또 지은,
응, 포도씨 기름. 여기다 좀 부어줘.
응?
됐다.
됐어.
응, 그만. 그 다음에 이제 소금 넣을 거야.
응. 저건 나도 보이에.
응, 그래. 소금 시준이가 뿌려줘.
저거 없을 때 보이지?
그렇게. 조금만 더.
됐다.
응, 됐다. 잘했어.
안 보여요.
응, 우리 이제 여기다 물 넣고 끓이자.
어? 짜. 엄마.
응,
엄마.
응,
딱딱해서 안 먹어. 엄마.
응.
하나 안 먹어됐어.
어, 딱딱해서 아직 못 먹지?
어, 안 먹어야 됐어.
응.
어떻게 하고?
<laughs> 끓여서.
어떻게 하고? 뿌려서?
어, 김치. 시준이 사진 찍어달라고?
어, 김치,
김치. <laughs> 안녕.
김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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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치.
안 힘들어? 김치.
예.
다 됐나 볼까?
어, 다 됐나?
오, 보글보글 끓고 있다.
나도 한번 줄래.
보여?
응, 어. 우와.
<laughs> 이제 그만 와, 위험해.
우와.
어, 엄마 안아줄게, 잠깐만.
엄마.
맛있어, 시준이?
응.
오,
달콤해.
달콤해?
응, 달콤해. 엄마 공룡 보여줄래?
공룡?
응.
그래.
엄마 공룡.
좋아.
엄마 공룡 보여줘.
응.
공룡.
음.